백만 매택, 천만 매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의 그 남북조 시대의 이야기인데 송계하라고 하는 고위 관리가 정년 퇴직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살 집을 좀 찾아야겠다 해서 집을 보러 다녔습니다. 남들이 추천해주는 몇몇 곳을 다녔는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1100만 금을 주고 여승진이라는 사람의 이웃집을 사서 이사를 했습니다. 100만 금밖에 안 되는 집값을 1100만 금이나 주고 샀다는 말에 송계하의 이웃이 되는 그 여승진이라는 사람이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송계하라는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100만 매택, 1000만 매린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100만 금은 집값으로 지불하였고 1000만 금은 당신과 이웃이 되기 위한 프리미엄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좋은 이웃과 함께 하려고 집값의 10배를 더 지불한 송계하에게 여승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감동을 받고 어떻게 하면 좋은 이웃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그가 고민하게 됐다 하는 겁니다. 송계하는 집을 고르는 가장 중요한 조건을 좋은 이웃에게 둔 것입니다. 여러분, 고사성어에 거필택린이라는 말도 있는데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웃을 선택해서 살 집을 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옛사람들의 철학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에 사는 우리들은 집을 선택하기 위해서, 주거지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안전하고 뷰가 좋고 이런 곳에 웃돈을 주고 우리가 집을 사지만 옛 우리의 조상들은 이웃을 보면서 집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처럼 내가 좋은 사람이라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이웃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좋은 사람, 좋은 이웃이 돼야 좋은 동네, 좋은 가족, 좋은 교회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많은 사람에게 좋은 이웃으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참된 말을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25절 말씀을 다 같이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그랬습니다. 함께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는 게 그것이 서로 지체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스가랴 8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행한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스가랴가 말하는 이 참된 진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진리란 말을 우리가 수없이 많이 듣고 이야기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설교 말씀도 들었습니다. 진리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한자어 그대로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변하지 않는 참된 이치가 진리다 하는 겁니다. 세상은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 그게 진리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에서 이 진리라는 말을 갖다가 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참된 길, 아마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진리에 관한 또 다른 단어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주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습니다. 길과 진리가 한꺼번에 쓰였으니 도무지 진리란 도대체 무엇인가 좀 의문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진리라고 한다면 변하는 세상에서 사는 우리들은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여러분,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습들, 이 땅, 이 환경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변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요즘에 북극의 온난화 때문에 얼음들이 녹아서 이제 땅의 지도도 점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매일 뭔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제 봤던 우리의 태양의 모습과 오늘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태양의 모습도 다릅니다. 어제 떠올랐던 달의 모양과 오늘 떠오른 달의 모양도 다릅니다. 우리의 몸도 변합니다. 어제의 내 몸이 오늘의 내 몸과 다르고 많은 세포들이 죽고 많은 새로운 세포들이 생겨나는 몸이 우리의 몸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제의 생각, 오늘의 생각 다르지 않습니까? 10년 전에 내가 생각했던 것이 참 어리석고 부족했다라고 생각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처럼 변합니다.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변하는 게 이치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결같은 사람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누가 있습니까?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사물의 질서에 무슨 진리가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말하고 있고 진리이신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진리이시고 그 말씀은 진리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 말은 진리를 말하는 대로 번역해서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닌 생명은 죽어가고 썩어가는 생명이나 그가 주시기로 약속하신 생명은 영원한 생명, 곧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의 이웃과 더불어 무엇을 말해야 하는가? 진리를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변하지 않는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논하고 이야기하고 또 증거하는 사람, 그들만큼 더 귀중한 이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이보다 이웃을 더 아름답게 섬기는 은혜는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를 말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말을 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이야기하는 이웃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이웃이요 귀하게 여기는 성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26절의 말씀을 다 같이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27절에는 뭐라고 말하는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지도록 분을 품는 것은 결국은 죄를 짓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죄와 악에 대한 분이 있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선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저항할 수 있고 싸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의분을 내신 적이 있습니다. 본문에 말하는 분은 결국은 이웃과 형제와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에 말하는 노하기를 좀 더디하라는 말씀과 더 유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 분을 내지 말라고 했는가? 왜 분을 내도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풀어버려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가? 이유는 죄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분을 생각하고 화를 생각하면 어떤 결론이 옵니까? 마음속에 계획하게 되고 그 분에 대해서, 그 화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다시 갚아낼 것인가 라고 하는 나쁜 생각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게 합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사탄이 그 밤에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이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에게 틈 주지 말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밤이 되기 전에 분을 없애야 됩니다. 밤이 되기 전에 화해해야 됩니다. 사탄이 틈을 타기 전에 우리는 그 모든 분으로부터 해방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들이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밤길 조심해라 그랬습니다.
밤늦게 다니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많이 이런 말 들었을 겁니다. 해 떨어지기 전에 집에 들어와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밤이 주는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밤까지 분을 가지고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해가 떨어지기 전에 다 해와 함께 소멸시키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밤늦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귀가 시간이 늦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새벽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새벽 기도에 잘 안 나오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니까 남편들이 말을 잘 듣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화를 가지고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녹여버리시고 풀어버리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내 손으로 수고하는 자가 되라. 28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그랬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쉽게 얻으려고 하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노력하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얻으려고 하지 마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쉽게 얻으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꾀를 씁니다. 꾀란 말은 정상적이지 않고 쉽고 빠르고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게 꾀라는 단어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 지혜와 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꾀부려서 쉽게 얻으려고 하는 사람 되면 안 됩니다. 건강한 부자, 건강한 물질, 건강한 수입, 도둑질하지 말아라. 그렇게 먼저 우리에게 정의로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노동의 윤리만 잘 가지고 있어도 세상은, 사회는, 회사는, 직장은 굉장히 행복한 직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28절의 말씀을 우리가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기독교 노동의 윤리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부지런한 사람이 되라 하는 겁니다. 잠언 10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진리입니다. 진리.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부지런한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혜롭고 IQ가 있고 똑똑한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지런한 사람, 성실한 사람, 그런 사람 이길 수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는 우리에게 굉장히 늘 관심거리가 됩니다. 공통적으로 그들의 삶의 습관들이 무엇이냐? 부지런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남들보다 먼저 시작합니다. 남들보다 먼저 나갑니다. 남들보다 먼저 마당을 씁니다. 그리고 늦게 귀가합니다.
왜 우리가 부지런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소학이라고 하는 책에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부지런하면 생각하고 생각하면 착한 마음이 일어나는데 놀면 음탕하고 음탕하면 착함을 잊으며 착함을 잊으면 악한 마음이 생긴다. 여러분, 한국의 옛날에 목사님들이 예배를 많이 드렸습니다. 새벽 예배 드리는 민족은 아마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새벽 기도를 만들었을까? 왜 수요 예배를 만들었을까? 왜 금요 철야 기도를 만들었을까? 주일날 예배도 새벽부터 1부, 2부, 3부, 4부, 5부 저녁 예배까지 드리는 교회는 한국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예배를 많이 만들어 놨을까? 농사가 끝나고 겨울이 됐습니다. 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겁니다. 그래, 죄질 시간에 예배 드리게 하자. 새벽 예배 드리고 또 돌 예배 드리고 육순, 칠순, 팔순 이런 예배가 굉장히 많아서 예배를 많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딴 생각 못하게 하는 겁니다. 예배에 부지런한 사람 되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서 정한 예배만 잘 드려도 죄 안 짓습니다. 힘들어서도 죄 못 짓습니다. 사람은 부지런하면 생각하고 생각하면 착한 마음이 일어나는데 놀면, 여유가 있으면 그 틈을 사탄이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이 되라 하는 겁니다. 잠언 22장 29절의 말씀을 좀 읽어드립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능숙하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무슨 일을 시키는데 아주 민첩하게 빠르게 일을 잘합니다. 그런데 일을 대충대충 해서 빠른 게 아니라 솜씨가 있는데 굉장히 민첩하고 빠르게 하는 사람, 그걸 갖다가 능숙한 사람 그럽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일의 결과나 영광에 집착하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일 자체와 그 과정에 충실합니다. 매사에 최선을 다합니다. 이런 사람은 허풍만 떠는 게으른 사람과는 달리 자기 일에 전념하여 실력과 기술을 연마하는 일에 큰 관심을 가집니다. 늘 발전을 시킵니다. 자기를. 한 분야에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성실함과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게으를래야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처음에는 사람들에게 묻혀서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사람은 조금씩 조금씩 알려지면서 결국 그 실력이 드러나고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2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런 사람이 왕 앞에 서게 되고 결코 천한 자 앞에 서지 않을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존경받고 존귀 여김을 받는 것처럼 똑같이 존경을 받고 존귀 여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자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는 그 일이 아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대충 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우리의 일에 능숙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저 사람이 우리 회사에 오고 난 뒤에 회사가 깨끗해지고 밝아지고 일이 더 빨라졌다, 이런 말을 들어야죠. 예수 믿는 사람 맨날 교회 간다고 얘기는 하지만, 수련회 간다고 얘기는 하지만, 그런데 일이 틀렸어. 그건 기독교 노동의 윤리와 전혀 맞지 않는 겁니다. 좋은 이웃은 어떤 사람입니까? 좋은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능숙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1학년 딱 들어갔는데 1학년 첫 수업에 나이가 60대 후반에 이제 원로급 되시는 할아버지 목사님이 오셔서 첫 마디가 이랬습니다. 요즘 목회자들이 딴따라보다도 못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굉장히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아니, 신학교에서 딴따라가 뭐야. 근데 그 말을 풀어서 말씀하시는데 자기가 요즘 목회자들 가만히 보니까 딴따라들은 악보도 안 보고 그냥 음악이 쫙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목사들은 자, 목사님 이제 말씀 전해 주십시오 이러면은 본문을 찾아야 되고 성경을 뒤적거리고 설교 준비가 안 됐고 뭐 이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에 딴따라보다 못해서 어떻게 이 험한 세상에 목회해 나갈 수 있겠냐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빨간 볼펜을 꼭 사가지고 성경을 읽으면서 항상 줄을 3개를 긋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설교할 준비를 해야겠구나. 그분의 그 호통이 아직도 제 마음에 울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맡은 일에 있어서 부지런하고 민첩하고 그리고 능숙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고 좋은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존귀받고 존경받고 칭송을 받게 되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일이 누가 봤을 때는 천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봤을 때는 그 일에 민첩하고 능숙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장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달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칭송받기를 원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맡은 일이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맡은 일이 무엇입니까? 가정에서 내가 맡은 일이 무엇입니까? 내가 직장에서 맡은 일이 무엇입니까? 그 일을 능숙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저 사람 프로야 프로 이런 말을 듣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말 하는 사람 되어야 됩니다.
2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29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습니다. 말을 잘해야 됩니다. 요즘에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죠? 가짜뉴스. 가짜뉴스 때문에 교회가 들었다 놨다 합니다. 가짜뉴스 때문에 어떤 한 인생이 죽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 가짜뉴스가 어떻게 만들어진가 봤더니 인터넷이나 이런 데다가 어떤 아주 이슈되는 문장이 딱 떠올라요. 그러면은 본 것처럼 만들어요. 그래서 검색어 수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그게 뉴스가 되는 거예요. 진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짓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여기서 말한 선한 말이 무엇입니까? 본문에서 보니까 덕을 세우기 위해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그랬습니다. 교회에서 덕을 세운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세운다 그런 겁니다. 교회를 세운다는 게 건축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성도들을 세우는 겁니다. 시리에 빠져있고 좌절에 빠져있고 실망에 빠져있고 상처받은 성도를 세워주는 말, 그게 선한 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성도가 올바로 서면, 그 성도가 올바로 세워지면, 다시 회복이 되면 교회가, 성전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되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말을 통해서 성도가 세워진다면, 성도가 위로를 받는다면, 성도가 용기를 얻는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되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선한 말을 통해서 힘들고 시리에 빠져있고 좌절에 빠져있고 마음에 상처받아 있는 그 성도가 다시 세워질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교회를 세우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덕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세워가는 자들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게 진리가 맞습니다. 누가 봐도 바른 말입니다. 바른 말로 권면을 잘했는데 도리어 상처받은 성도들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도리어 실의에 빠진다면 분명히 옳은 말인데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렵다면 지혜로워야 됩니다. 오늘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덕을 세우는데, 교회를 세우는데, 성도가 살아나는데, 성도가 힘을 얻는데, 성도가 용기를 얻는데 선한 말을 감당하는 그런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불어 사는 세상입니다. 좋은 이웃이 돼야 좋은 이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참된 말을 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야 됩니다. 내 손으로 수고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능숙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선한 말을 해서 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주의 종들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주님 앞에 다시 나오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의인 아무도 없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죄인 아무도 없네. 조건 없는 주의 은혜, 조건 없는 주의 사랑, 죽어가는 내 영혼 속에 생명의 빛이 되네. 죄인된 우릴 위해 주 죽으심으로 사랑의 확증하심과 그날의 소망 주셨으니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비길 데 없네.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내 소망 이루리. 하나님의 공의 앞에 의인 아무도 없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죄인 아무도 없네. 조건 없는 주의 은혜, 조건 없는 주의 사랑, 죽어가는 내 영혼 속에 생명의 빛이 되네. 죄인된 우릴 위해 주 죽으심으로 사랑의 확증하심과 그날의 소망 주셨으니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비길 데 없네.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내 소망 이루리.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비길 데 없네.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그 소망 중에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비길 데 없네. 기뻐하라 누리는 자여, 기뻐하라 내 소망 이루리.